저녁 시간대 호출비가 비싸도 대안이 없어 어쩔 수 없이 카카오택시를 이용해야만 했던 기억, 여러분도 있으신가요? 그런데 수원 시민이라면 이 앱으로 호출비 없이 저렴한 가격에 택시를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과연 무슨 앱일까요? 최근 카카오모빌리티가 운영하는 카카오택시가 호출이 많은 피크 시간대에 추가 비용을 최대 5,000원까지 올리겠다고 발표했지만 택시업계의 반발에 부딪히면서 요금 인상안을 철회했죠. 이번엔 물러섰지만 택시 호출 시장을 80% 이상 차지하고 있는 카카오모빌리티가 재차 요금 인상을 추진하는 것은 시간 문제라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이 가운데 수원시가 지난 4월 호출비와 중개수수료 없는 수원e택시 앱을 출시한 데 이어 이달 본격적인 앱 확산에 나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수원 e택시는 수원시 전용 택시 호출 앱으로 택시업계가 주도하고 시가 지원해 구축한 민관협업 플랫폼인데요. 카카오택시처럼 자동결제 기능을 지원하는데 자동결제 서비스를 신청하면 요금의 2%를 마일리지로 적립해준다고 합니다. 사실상 수원에 거주하는 시민이라면 카카오택시보다 더욱 저렴한 가격에 택시를 이용할 수 있는 겁니다. 현재 이 앱은 기존 모바일 택시 호출업체 비가맹 택시의 경쟁력을 높이고 택시 산업 활성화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요. 실제 가입자 수와 콜 횟수도 꾸준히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지금까지 승객 46,700명이 수원 e택시에 가입했고 누적 콜수도 38만 6천 건에 이른다고 하네요. 이 앱을 만든 염태영 수원시장은 수원 e택시는 승객에게 굉장히 유용한데 홍보가 부족해 아직 가입자가 적다며 수원 e택시가 택시 호출앱의 대표적인 성공 사례가 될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호출비와 중개 수수료가 없어 수원 시민은 물론 수원 택시기사 입장에서도 매력적인 수원 e택시. 과연 이 앱이 택시업계에서 카카오택시를 누르고 지역을 대표하는 택시 호출 앱으로 도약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